십자가가 부활 승리를, 결론을 잡아당긴, 미리 갖다 쓴 권력이 됩니다. 그러니까 못 살죠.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 스스로에 대해서 신앙을 점검할 때마다 체념하고 살죠. 다 어려워지고 정 마음의 불안이 이게 뭔가 싶어서 점검하러 들어오면 여러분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약속한 것이 무엇인가? 승천하시면서 도대체 교회에다 뭘 남기셨고 어떻게 하라고 하셨는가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점검하죠. 그리고 교회를 점검합니다. 뭘 점검한다고요? 순도를 점검한다고요. 진심이 아직도 있는가? 열정이 아직도 있는가? 이렇게 물어본다고요. 우리 교회는 기도가 죽었어. 우리 교회는 사랑이 죽었어. 그 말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죽어야 됩니다. 다. 교회가 이렇게 뭐 부흥하고 부흥 시대를 지나와 버렸습니다. 부흥은 우리에게 감격을 가르쳤죠. 그러나 그것이 지나왔다는 건 거기가 끝이 아닙니다. 그 감격을 넘어가 살아야 되는 데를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 감격은 여러 번 있습니다. 좋은 학교 붙은 감격, 아들을 낳은 감격, 뭐든지 있습니다. 그러나 감격이 끝인 걸 봤습니까? 그 감격이 다 짐이 되죠. 책임이 되고. 우린 더 커야 됩니다. 감격이 끝이 아니라 그 감격이 예수께서 그의 생애를 기꺼이 십자가 앞에 내놓은 것 같은 하나님의 영광과 뜻을 이룬다는 그 세상에서는 표현할 수 없는, 세상에서는 그려낼 수 없는 이 길을 가는 기쁨이 없으면 인간이 어떤 대접을 받는 것인가? 인간의 운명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보고 당신을, 당신과 믿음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하나가 되자 슬픔과 괴로움과 이 만들고 싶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서로 협력자가 되자라고 부르고 있다는 것을 아는 자리에는 언제 온다 말입니까? 하나님이 많은 사람을 필요로 한다고도 안 합니다. 더 많은 수가 있어야 된다. 여론과 많은 사람의 그 공감을 가져야 된다. 그런 거 다, 그런 거 다 조건 아니다. 그런 것을 줄 수 있다. 그러나 그렇게 떠밀려 가지 마라. 네 각각의 생애와 너 하나의 자신이 이렇게 유일한 존재인 것처럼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에 순종하는 기쁨과 영광을 아는 유일한 자처럼 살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한 사람 들었습니다. <laughs> 고린도전서 이 장에 이렇게 놀라운 사도 바울의 증언이 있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육십삼 페이지쯤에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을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이건 놀라운 고백입니다. 그는 고린도 교회에 보냄을 받을 때 처음 고린도 지방을 가서 이제 교회를 세워야 되는 겁니다. 그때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어, 묘책이 없고 그냥 보냄을 받습니다. 그는 거기서 어, 예수가 어, 우리 인류를 설득하지 못해서 십자가에 죽은 것처럼 능력적 차원이 아니라 예수를 우리가 몰라서 십자가에 못 박았죠. 그럴 수 있는 걸 각오하고 들어갑니다. 그러나 또 하나 뭘 겁을 내냐면 이것이 그냥 하나의 철학, 하나의 무슨 훈계같이 되어서 그들이 알아먹고 어, 자기들의 그 답으로 어, 채택할까봐 그것도 겁이 났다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서 어떻게 되느냐는 내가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 하나를 의지해서 들어갔다. 그건 뭐죠? 십자가가 모두를 구원하고 부르고 있다는 것도 나는 믿고 우리 이 복음 전하는 자를 십자가에 처형할 수 있다는 것도 나는 알고 있다. 나를 처형해도 거기에 부활이 꽃필 것이요. 알아들으면 함께 부활 생명을 기뻐할 수 있다. 어느 쪽이든 세상은 십자가를, 예수를, 복음을 이기지 못한다. 내가 들어가서 어느 경우를 당하든지 그것은 세상이 받는 보상과는 다른 것이다. 나는 그거 하나 가지고 들어갔다. 그렇게 말을 하죠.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되는 인생입니다.